네, 작년에 AI 수혜 테마로 각광을 받았던 게 전력주였죠. 근데 전력주가 인기가 얼마나 좋았냐면요. 2024년 7월에 상장된 ETF가 두 가지가 있는데 AI 전력 인프라, 이렇게 똑같은 테마를 다루는 ETF가 두 가지가 상장이 됐어요. 같은 시점에. 이 두 ETF들이 2024년 하반기에 얼마나 주가가 올랐냐면 53%, 38% 이렇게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 ETF들이 주가가 50몇 프로, 30몇 프로 이렇게 올랐다는 건 여기 안에 들어있는 개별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더 크게 올랐다라는 걸 의미를 하겠죠. 여러 가지 기업들이 들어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이렇게 평균이 나잖아요. ETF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개별 기업들 중에서는 이보다 더 높은 성장률을 낸 기업들도 꽤 있다라는 점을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데요. 왜 전력주들이 이렇게 인기가 좋았냐면요. 이런 분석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분석인데요. 이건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2030년까지 160%, 그러니까 두세 배 증가하겠다, 이런 분석을 내놨거든요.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한 전력량이 엄청 늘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외신들에서도 작년에 계속 이런 보도들이 나왔어요. 월스트리트 저널, 블룸버그 이런 경제지들에서 데이터 센터들이 너무 늘어나서 전력 인프라에 부담이 가중되고 있다, 이런 보도들을 계속 내보냈어요. 특집 기사로 AI 데이터 센터들이 너무 전력을 많이 먹는다, 전기 먹는 하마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계속 내놨었거든요. 이런 보도들이 계속 나오다 보니까 투자자들은 아, 그러면 AI와 관련된 수혜주로 전력주가 떠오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주가가 그렇게 함께 뛴 거고요. 그런데 이런 핫한 전력주들의 인기가 또 한풀 꺾이고 있습니다. 이제 딥시크가 줄인 비용들 중 하나가 이제 전력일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많이 생각을 하면서 전력주들의 주가가 이제 계속 고꾸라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럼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있겠죠. 이 딥시크 충격이 정말 장기적인 것일까? 딥시크로 인해서 AI 데이터 센터들이 요구하는 그런 전력량이 정말 줄어들까? 정말 장기적으로 전력주 주가에 영향을 미칠 만큼 줄어들까? 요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근데 전문가들은 딥시크가 전력주들의 그런 실질적인 성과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다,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어요. 전문가들이 전력주의 전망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첫 번째 원인은 이겁니다. 딥시크가 이뤄낸 비용 효율화가 사실 그렇게 놀랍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살펴볼 거는 이제 세미 애널리시스라는 매체에서 가져온 건데요. 세미 애널리시스는 반도체 전문가인 딜런 파텔이 운영하는 반도체 분석 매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딥시크가 가격을 낮춘 것은 그리 놀랍지 않다. 왜냐하면 알고리즘이 발전하면서 원래 효율성이 매년 4배에서 10배 증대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걸 좀 자세히 볼게요.
알고리즘의 발전으로 인해서 4배 정도 매년 효율성이 증대된다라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냐라고 하면 같은 결과물을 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리소스가 4분의 1로 줄어든다라는 거예요. AI한테 이런 결과물을 내달라라고 요구를 했을 때 2024년 초에는 뭐 100만큼이 필요했다면 그게 2024년 말이 되면은 그 4분의 1인 25만 필요하다라는 거죠. 리소스가 25로 줄어드는 게 평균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클로드 AI를 만드는 앤트로픽이라는 AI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오픈 AI의 대항마로 많이 불리는데요. 이 기업의 CEO인 다리오 아모데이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알고리즘 발전으로 인해서 효율성을 10배 가까이 증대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4배가 아니라 10배겠죠? 알고리즘 발전을 통해서 100만큼 요구되던 걸 10까지 줄일 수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딥시크가 왜 놀랍지 않느냐? 그거도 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요게 타임라인이에요. MMLU라는 AI의 성능을 테스트하는 벤치마크가 있습니다. 이 벤치마크를 돌리는 데 드는 비용을 따져본 거예요. 100만 토큰당 얼마가 드는지를 정리를 해놓은 건데요. 2023년부터 2025년 초까지 정리를 해놓은 것입니다. GPT-4, GPT-4 터보, GPT-4o, 그리고 라마, 그리고 딥시크 이렇게 갈수록 점점 비용이 줄어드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GPT-4o 같은 경우에는 2024년 5월입니다. 이 5월에 출시가 된 GPT-4o의 비용이 10달러였어요. 근데 딥시크는 언제 출시가 됐죠? 2024년 12월입니다. 그러니까 이 GPT-4o와 딥시크 V3 사이에 7개월 정도 차이가 있는 건데요. 이 7개월 사이에 뭐 딥시크가 이제 1달러까지 줄어들었는데 여기 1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0분의 1 정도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그걸 따져봤을 때 앞에서 아모데이 CEO가 1년 동안 10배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물론 7개월 동안 요 10분의 1로 비용을 줄인 거는 좀 대단한 성과라고 볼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세미 애널리시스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10분의 1로 비용을 줄인 거 물론 대단한 성과이긴 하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과민 반응할 정도로 기절초풍할 만한 그런 놀라운 결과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뭐 딥시크가 이렇게 비용을 줄인 거는 기간을 따져봤을 때 당연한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게 세미 애널리시스의 주장입니다. 근데 딥시크와 관련된 것 이외에도 전문가들이 전력주의 전망을 좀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또 있어요. 그 두 번째 이유는요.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가 이미 너무 크다. 이미 병목 현상이 벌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가트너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해 11월에 이야기를 한 건데요. 빅테크 데이터 센터들이 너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서 전력 수요가 전력 공급자의 생산 능력을 크게 앞지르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기를 만들어내는 것보다 빅테크 데이터 센터들에서 필요한 전기의 양이 더 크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 대체투자 운용사인 아폴로 글로벌에서 내놓은 분석은 이렇습니다. 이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기업들을 hyperscaler라고 하는데요. 이런 hyperscaler들이 데이터 센터 전력을 많이 필요로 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 일단 첫 번째는 자체적으로 이들이 AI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드는 전력이 있을 거예요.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기업들은 자체적으로 AI를 개발하고 구동하는 기업들이죠. 자사 서비스에서 AI를 개발하고 구동을 하고 이러는 데 드는 비용이 있을 텐데요. 이 기업들은 그거에 더해서 클라우드 사업까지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게 이런 전력 수요를 높이는 요소 중 하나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AWS, 애저, 구글 클라우드 이런 데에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냐면요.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GPU나 이런 것들을 렌트를 해주잖아요. 다른 외부 기업들의 GPU를 렌트를 해주는데 그 기업들은 이 GPU를 렌트를 해가서 AI를 자체적으로 또 개발하고 이런 데 사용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들의 전력 수요까지 이 세 기업들이 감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들 사업 구조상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전력 수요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들의 전기 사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건 당연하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니죠. 앞으로 데이터 센터의 수는 더 늘어날 전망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죠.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뭐 향후 4년 동안 AI 인프라 건설에 5천억 달러를 투자한다. 요거는 많이들 아는 내용이실 텐데요. 이 5천억 달러를 어디에 투자하느냐, 요게 중요하겠죠. 1기가와트급 이상 데이터 센터를 5곳에서 10곳 건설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어요. 최소 5기가와트에서 10기가와트의 전력 수요가 발생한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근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맥킨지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2030년까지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용량이 최대 3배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수요가 3배 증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2023년에는 55기가와트였던 게 2030년이 되면 171기가와트에서 298기가와트 이렇게까지 증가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근데 이제 맥킨지 보고서에서 재밌는 내용이 또 나온 게 있는데요. 현재 알려진 데이터 센터 건설 계획이 모두 실현되더라도 2023년 필요한 데이터 센터의 그런 전력 수요보다 공급량이 15기가와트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쉽게 말하면 공급할 수 있는 양보다 수요가 너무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병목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요. 네, 이 보고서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발표되기 이전에 나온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맥킨지의 보고서가 틀린 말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전력량이 15기가와트잖아요. 근데 스타게이트에서 건설할 것으로 예상되는 데이터 센터들이 어땠죠? 1기가와트급 데이터 센터가 5곳에서 10곳이니까 5기가와트에서 10기가와트 정도가 되겠죠.
이 데이터 센터들이 자체적으로 전력 발전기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할 때 맥킨지에서 부족할 것이라고 예상했던 15기가와트보다는 5기가와트에서 10기가와트 정도는 충당이 되는 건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찌됐든 미국에서 필요한 전력 공급량보다 수요가 더 크다라는 현상은 해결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에 대해서 실제 전력 공급자들은 어떻게 전망을 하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PJM이라는 기관에서 내놓은 분석을 한번 볼 건데요. PJM은 미국 최대 전력 도매시장 운영기관입니다. 미국에서 펜실베니아, 뉴저지, 메릴랜드 이런 커다란 주들을 포함해서 13개 주에 전력을 공급을 하는 그런 커다란 기관인데요. 여기서 내놓은 2025년 장기 전력 수요 전망입니다. 이 내용을 보면 향후 10년간 에너지 사용량이 연평균 4.8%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했습니다. 향후 20년간으로 따지면 연평균 성장률이 2.9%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이게 앞서서 살펴봤던 3배, 160% 이런 숫자들보다는 크게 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사실 과거에 어땠는지와 비교를 해보면 이게 꽤나 크게 늘어난 숫자라는 거를 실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2020년에 내놓았던 장기 전력 수요 전망을 볼게요. 이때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향후 10년 동안 에너지 사용량이 연평균 0.7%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향후 20년간은 0.6%씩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했고요. 그러니까 2025년에 4.8%, 2.9% 이게 과거에는 0. 몇 퍼센트에 불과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력 수요가 늘어나게 된 배경으로는 데이터 센터가 꼽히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표로 살펴보면은 얼마나 큰 변화인지를 우리가 다 잘 알 수 있는데요. PJM에서 이제 전망한 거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입니다. 2020년부터 2024년, 2025년 이렇게 전망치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건데요. 2020년과 2023년까지는 전력 수요 증가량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어요. 완만하게 성장을 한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었는데요. 2020년 전망을 보면 거의 늘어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2024년과 2025년을 보면 그 기울기가 매우 가팔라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할 것으로 전망되는 전력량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표는 뭐냐면요. ERCOT이라는 데는 텍사스 전력 도매시장 운영기관입니다. 여기서 전망한 거는 더 재미있어요. 2023년까지는 PJM에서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거의 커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2024년에 내놓았던 전망을 보면 81%가 성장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에너지가 이런 전력 공급에 사용이 될까라는 거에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겠죠. 전문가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향후 수십 년간 주요 전력 공급원이 될 것은 천연가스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렇다면 천연가스 섹터의 주요 기업은 어디가 있는지도 좀 살펴봐야겠죠. 엔브리지와 킨더모건이 많이 꼽히는데요. 이 두 기업은 천연가스 수송관을 운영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엔브리지에서 실제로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얼마나 기회가 발생할 것이라고 보는지를 알려주는 표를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엔브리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데이터 센터를 통한 기회로 이제 9기가와트를 전망을 했는데요. 9기가와트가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지만 앞서서 스타게이트에서 지을 것으로 예상했던 그런 데이터 센터들이 한 곳당 1기가와트 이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거에 따지면 9기가와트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서 이야기했던 데이터 센터를 9곳 짓는 것과 동일한 그런 엄청난 opportunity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천연가스 외에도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원으로 좀 주목받고 있는 에너지가 또 있습니다. 바로 원자력인데요. 지금 보여드린 이 자료는 미국 정부기관에서 나온 자료예요. 미국 정부기관에서 이렇게 대놓고 데이터 센터 소유주들이 원자력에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우선 탄소 배출량이 제로라는 점이 원자력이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빅테크 기업들은 대부분 탄소 배출량을 어느 기간까지 제로로 만들겠다, 이런 목표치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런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AI와 데이터 센터 이런 수요 때문에 좀 그 기간을 늦춘 기업들이 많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들이 이 목표를 완전히 없애기라는 또 쉽지 않은 거거든요. 미국에서는 뭐 파리 기후 협약에 탈퇴를 하고 뭐 이렇다고 하더라도 이들의 사업은 글로벌적이기 때문인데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런 친환경 정책이 좀 의무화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들이 유럽에서 사용을 좀 계속 유지를 하려면 이런 목표를 계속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탄소 배출이 제로인데 왜 원자력이냐라고 하면은 원자력이 다른 친환경 에너지에 비해서 운영 비용이 낮다고 해요. 같은 비용을 들일 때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원자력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 패턴과 원자력의 전력 생산 패턴이 비슷하다라고 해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요. 일반적으로 전력을 사용하는 주체들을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가정이 있을 거고요. 뭐 공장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상업시설 이런 데도 전력을 사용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세 곳들은 다 어떻죠? 인간이 일어나서 뭔가 활동을 하는 기간에 전력 소비량이 확 늘어나고 인간들이 잠을 자는 기간에는 전력 소비량이 확 줄어들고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곳들이 많겠죠. 특히 가정과 상업시설 이런 데는 더더욱 그럴 거고요. 이런 발전소들에서는 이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특정 기간의 발전량을 더 늘리고 그리고 특정 기간의 발전량을 줄이고 이런 작업을 수행을 해야 되는데요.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력 소비 패턴이 들쭉날쭉하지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계속 일정한 전력이 소비가 되는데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계속 비슷한 양의 전력을 소비를 하는데 원자력은 이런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비 패턴과 유사하다라고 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꾸준히 내놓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발전소로 적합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원자력과 관련된 기업으로 데이터 센터들에서 SMR 기업들에 많이 주목을 하고 있죠.
이런 컨스텔레이션 에너지, 비스트라 에너지 이런 기업들과 실제로 공급 계약을 체결한 빅테크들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기업에 좀 집중을 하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전력주 전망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최근에 이 SMR 기업들이나 천연가스 기업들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면서 저가 매수를 하신 투자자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도 계실 텐데요. 앞으로도 머니네버슬립에서 이 전력주들을 좀 꾸준히 트래킹을 하면서 어떤 성과를 낼지, 어떤 전망이 나오고 있는지를 좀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다가오는 2월 19일 머니네버슬립에서 ETF 투자자분들을 위한 머니네버슬립 ETF 아카데미를 준비했습니다. 2025년 ETF 투자 트렌드와 미국 고배당 ETF 투자 전략, 그리고 ETF를 활용한 절세계좌 투자법까지 단 3시간 만에 딱 선착순 60명만 모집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